자, 온도와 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시간에 따른 물질의 온도 변화, 교실의 온도를 측정했더니 요 정도 나와요. 비커에 같은 양의 차가운 물, 따뜻한 물을 담고 이 분마다 온도를 측정해요. 그러면 따뜻한 물은 어떻게 되겠어? 식겠지? 아무래도. 얘는 차가운 거니까 아무래도 미지근해지겠지. 그죠? 처음에는 차가운 건 섭씨 사 도씨였어요. 섭씨 사십 도씨였어요.
응?
그런데 점점 따뜻해지죠. 그죠?
네.
점점 식죠. 그죠?
네.
어, 그래요. 주위의 온도보다 낮은 차가운 물은, 그죠? 온도가 지금 십팔 도라고 그랬잖아, 교실이. 그지? 어, 온도가 높아졌죠. 주위 온도보다 높았던 거는 온도가 낮아지죠. 그죠? 맞아? 어. 그 말을 이렇게 아름답게 썼네요. 우리도 쓸 줄 알아야 되겠네요. 두 개의 비커에 이거는 이십, 아니 이백 밀리리터. 우리 우유 한 팩이 거의 이백 밀리리터 나오잖아요. 그죠? 물 사백 밀리리터를 갖다가 일 분마다 온도를 측정할 거예요. 지금 따뜻한 물이에요. 따뜻한 물 대충 사십 도짜리였어. 그지? 그러면 양이 많은 것과 적은 거 어떻게 되나 볼게요. 물이 많은 거는 처음에는 사십오 도였는데요. 나중에는 오 분 지나니까 삼십육 도고요. 이백짜리는 삼십이 도까지 떨어졌어요. 뭐예요? 물이 양이 많을 때 더 천천히 식습니다. 우리 쓸 줄 알아야겠네요. 알았죠? 물이 더 많으면 천천히 식어요. 당연한 거죠? 우리 알고 있는 거였어요. 시간에 따른 물질의 온도 변화. 시간이 지나면 따뜻한 음식은 식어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질의 온도는 변해요. 물질의 양이 많을 때에는 온도가 더 천천히 변해요. 많으면. 그죠? 많으면. 물질의 온도가 변하는데 영향을 주는 거는 물질의 처음 온도와 물질의 양에 따라 온도가 다르게 변해요. 처음 온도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물질의 양도 중요하다라는 거 무슨 말인지 알죠? 조금인 거는 그냥 입으로 후 불면은 다 식어요. 그죠? 어? 근데 뭐 목욕탕 수조에다 받, 그지? 욕조에다 받아놓고 후후 불어봐. 식냐? 아니죠. 그죠? 온도가 다른 컵에서 물의 온도 변화. 뜨거운 물에 넣었던 컵은 미지근 컵에 담은 뜨거운 물 속에 넣었던 컵이야. 따뜻한 컵이야. 그지? 여기에다가 물을 담으면, 그죠? 온도가 높아지겠지? 컵이 따뜻하니까. 차가운 컵에 냉장고에다 넣었어. 여기다 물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온도가 낮아지겠죠.
시원해져.
자, 보온. 일상생활에서 온도가 다른 경우, 겨울에는 온도가 낮은데 여름에는 온도가 높아요.
왜? 갖고 왔어요, 역사. 중사.
선생님.
왜 저렇게 어려워? 그 이제 자유시간이 생겼다.
어떤
오늘 갖고 와, 중사.
잠깐만.
정시 버튼 안 눌렀어.
중이요.
왜?
중삼은 여기에 사회가 사회와 역사가 들어있더라고.
다 보여 손가락.
역사만 들어있더라고.
음,
그러니까
지금 그럼 뭐가 날라가지?
삼인데 이 학기 거에서 보면은
유튜브 들어갔는데 뚜껑이 한 명만
이거를
아!
이 학기 거 보면
하지 마, 좀. 이렇게
아니 단원으로 얘기를 단원을 얘기해 주는 거야.
그거
단원은
아니, 묻지.